Holy Jesus. What is that? What the fuck is that?
뭐야, ping 왜 이래, ping 왜 이래?
이번엔 내가 쓰러졌어.
아니 ping 씨발 왜 이래?
혹시 에너지탄 쓰는 사람?
나. 어? 어디 갔냐?
친구, 다시 싸워야지.
짱이다.
아, 하면 shield 깨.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없는 사람처럼 행동해.
아, 이거 시체 먹어요. 개잘 써. 혼자. 오, 다른 팀이야.
다른 팀이야, 다른 팀이야.
<laughs>
쟤네 붙여놔야지.
개잘 쏜다 쟤.
쉽게 못 죽는다 이 자식아.
이건 바로 옆에.
아, 제가 왜 여기야? 아니.
I love you, kitchen gun!
응?
두 명.
흰색이네? 흰갑인데 쟤?
NES네.
뭐하란 거 아니야?
아, 뭐야.
어이구야, 너무 아프다. 아이고, 아이고 아파다. 존나 아파라.
네.
안녕. 넉다운이다. <laughs>
헤드 맞추고 난영이가 맞춰서 넉다운아. <laughs> 야, 이 개새끼들아 이러고.
그렇지. 이러면 리얼인데.
이거 어떨 건데? 이거 누가 이런 거 설치하래요.
안 되지.
이런 거 설치하면 안 돼요, 선생님.
빨가. <laughs> 오케이, 헤드. 와우, 너무 재밌어. 즐겁다.
어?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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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밑에.
밑에.
응, 안 맞았어.
어머나 위험해라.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계속 날라와.
신라야 신라.
완전 수류탄 계속 날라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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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그래, 돌아가.
응, 가스야.
Hold up. Wait a minute.
이제 잡았네. 여기 광학 조준경이야. 근거리용.
어? 뭐야, 누구 잡았다. 어? 어? 개꿀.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오케이, 보라로 바꿨다. 어이, 어이, 여기까지 확보.
오케이, 탄 개많이 뺐다.
아직 한 발 남았다.
<laughs> 오, 씨, 깜짝아.
왜, 뭐야? 아, 센티널이다.
이거 괜찮은 거 맞아? 나 안 괜찮아 보여, 이거. 나 멈췄어. 나 멈췄어. 진짜 멈췄어.
열어! 열어, 병신아! <laughs> 내 상자 안 열어. <laughs>
조합임? 어떡하지?
와, 야, 나 핑 보인다. 나 핑 200이었어. 이제 된다. 이제 잘 보인다. 저거 어딘데? 아, 오케이. 오, 뭐야, 오! 뭐야. 아깝다. <laughs>
네.
아, 높다.
나이스.
야, 내 옆에, 내 옆에.
나이스.
오케이, 확인.